성성성동 FM 주민방송.
성동구 문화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국가문화재 최유련개국원종공신록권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공신록권은 공이 있는 신하를 공신에 임명하는 증서입니다. 조선 태조 4년 1395년에 공신도감을 만듭니다. 나라를 세우는데 공을 세운 것을 치하하기 위해서죠. 여기서 최유련에게 개국원종공신록권을 발급했습니다. 공신록권에는 공신에 책봉된 개인의 신상기록과 공적 및 포상 내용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유련 개국원종공신록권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녹권을 받은 사람의 성명과 신분, 7회에 걸친 공신들의 공적 내용과 포상 내용, 녹권 발급에 관한 기구별 담당 관원의 권직함과 수결 등 208항에 걸쳐 쓰여 있어요. 조선의 성립 과정과 공신들에 대한 대우 등 조선 전기 정치사 및 공문서 연구에 귀중한 자료로 평가된대요. 이렇게 중요한 문화재가 어디에 있을까요? 성동구 성수동 1가 강릉최씨 대종회입니다. 보물 제1282호입니다. 성동FM 민정혜입니다.